유치원에 모인 아이들이 파견된 인터넷 교사의 지도 아래 동화책도 보고 수업 시간에 배웠던 내용들을 직접 글로 적어봅니다.
어, 아니, 외계인. 가까이서 보지 않을 거예요. 많이 하지 않을 거예요. 아홉 시 되기 전에 시작해서 아홉시 반 안됐을 때 끝나는 거.
지난 십일일 서울 프레스센터에서 열린 이번 행사는 방송통신위원회가 주최하고 한국인터넷진흥원과 아인세 범국민협의회가 함께 힘을 모았습니다.
누리꾼들의 마녀 사냥식 댓글 풍토와 청소년들의 인터넷 중독 현상은 심각한 수준에 이르고 있습니다. 인터넷 주인공인 이용자들이 모두 동참해서 스스로 이용 문화를 바꿀 때 비로소 극복될 수 있는 것입니다.
인기가수 티아라도 이날 홍보대사로 위촉돼 이번 활동에 힘을 실었습니다.
저희가 이렇게 홍보대사로서 어, 여러 가지 활동을 하면서 좀 더 좋은 어, 깨끗한 인터넷 문화를 만들도록 저희도 노력을 하겠고요.
이천십 년에 시작한 이번 행사는 아름다운 인터넷 세상 만들기 운동의 범국민적 확산과 참여를 위해 한 주 동안 총 사십팔 개의 다채로운 행사가 펼쳐집니다. 소외계층과 기초생활수급자들을 위해 다른 기관과 연계해 육십여 대의 컴퓨터를 기증했습니다. 이 밖에 올바른 인터넷 이용 문화의 공감대 형성을 위해 펼친 거리 캠페인, 인터넷 전문가들로 구성된 컨퍼런스와 대토론회, 십 대 학생들을 위한 인터넷 교육과 퀴즈대회 등 다채로운 행사들이 펼쳐질 예정입니다.
아, 이런 활동들이 어떤 디지털 세상을 좀 온정 있게 만들고 또 아름다운 인터넷 세상을 만드는 데 기여할 수 있을 것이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십육 일까지 펼쳐지는 이번 행사로 올바른 인터넷 사용 문화가 정착되길 기대합니다. 서울신문 성민수입니다.